네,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조금만 더 해봅시다. 포크하고 7차 시도. 7차 시도는 연습 2, 2, 23, 24, 25. 포크를 우리가 했죠? 그쵸? 포크하고 됐습니다. 자, 저는 여기서 조금 더 할 건데 일단 얘는 밑에다 놓을게요. 그리고 밑에다 하나 더 놓겠습니다. 뭘로 할까요? bold로 합시다. 그 다음 UL UL에다가 li 곱하기 3 이렇게 해볼게요. 그 다음 글씨를 쓸 건데 안녕, 지금은 수업 중이라고 할게요. 그리고 이렇게 되죠. 자, 일단 이거 한번 하겠습니다. body ul li에다가 마진 0, 패딩 0, list style none. 자, 일단 normalize 한번 하고 그 다음 UL에다가 클래스 하고 박스 1 한 다음에 얘한테 flex를 주면은 이 자식들이 한 줄에 나오는 게 아니라 옆으로 나오겠죠? 옆으로 나오게끔 flex 1, 다음 flex display flex 됐습니다. 이렇게 그 다음 점 박스 1 안에 있는 li 있죠? 얘는 폰트 사이즈를 여러분이 좀 크게 보실 수 있게 2rem 정도 하겠습니다.
점 박스 font size 됐죠? 그 다음 font weight bold. 그리고 자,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처음에는 얘네들이 다 0이에요. Opacity 아니다. 일단 이렇게 먼저 해볼까요? Opacity 0이었다가 0이었다가 그리고 이런 것도 줄게요. Transform translate y 100%. 그 다음 transition 1s opacity 1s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? 이렇게 아까 했던 것처럼. 그 다음 얘가 만약에 점 active가 된다면 이건 줬으니까 줄 필요 없고 translate y가 0이고 1 하면은 active 0, 1 저장까지 하고 왜 안 나타날까요? Opacity transform translate active active 점 active가 안 되는 이유는 우리가 여기다 안 걸어줬죠. 이거를 클래스를 안 걸어줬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되겠죠. 이걸 해줬어야 되는데 타이틀 1은 빼고요. 이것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. 자, 근데 우리 이렇게만 하면은 너무 심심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바꿔볼게요. 자, 일단은 이 타이틀 박스 안녕하세요는 그냥 두고요. 자, 얘를 어떻게 바꿔볼까요? 일단은 li에 nth 첫 번째 i는 안녕이겠죠? 이 안녕한테 먼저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 1 는 마이너스 100% 그리고 얘는 빼야겠죠? 똑같이 할 거니까. 그리고 child X, 얘는 X고요. 저는 안녕은 여기서 이렇게 나올 거예요. 여기 있는 안녕이 이렇게 싹 나오게 할 거고요. 그리고 지금은 수업 중이죠. 지금은 여기서 이렇게 나오게 할 거고, 이런 식으로 지금은 여기서, 그 다음 수업 중은 여기서 이렇게 한번 나오게 해보도록 할게요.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? 안녕은 여기 있다가 싹 나타나면서 안녕 안녕 이렇게 나오고요. 안녕은 지금은 여기다가 이렇게 싹 이렇게 지금은 나오고요. 수업 중은 여기 있다가 수업 중이 싹 이렇게 일단 해보겠습니다. 두 번째 거는 그러면 y가 100%가 맞겠네요. 다음 세 번째 거는 x가 마이너스 100%가 아니라 그냥 100%겠죠? 아예 밖으로 삐져나가는 거니까. 그 다음 이제 공통적으로 똑같이 active를 했을 때 transform translate x는 0, y는 0 해주고요. opacity를 1. 자, 그러면 보이시나요? 이렇게 여기 있던 애들이 싹 이렇게 나타나졌죠? 이런 식으로 이렇게요. 자, 근데 여기까지는 좋아요. 여기까지는 좋은데 제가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뭐냐면, 자, 이게 저는 어느 정도 좀 올라갔을 때, 한 요 정도? 이렇게 올라갔을 때, 한 요 정도? 얘가 이제 싹 나오면 좋겠는데, 지금은요, 여기 살짝 밑에만 보여도 이미 지금 다 나온 거 보이시나요? 조금만 이렇게 올려도, 자, 벌써 다 나와버렸죠. 이러면은 자칫하면은 우리가 이 애니메이션을 볼 수가 없겠죠. 느리게 이렇게 스크롤 내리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. 지금 여기만 살짝 내려가도 다 되잖아요. 이렇게 이미 애니메이션이 완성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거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떻게 조절하냐면 visible 요걸로 자, 이거를 한 마이너스 300 정도로 주면은 얘가 보이시나요? 이렇게 제가 지금 첫 번째 자식한테 이런 걸 줬더니 지금 얘만 조금 많이 올라와야지 그제서야 애니메이션 실행이 되죠. 이거는 이런 식으로 화면 높이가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나는 애니메이션 실행하겠다 라는 거를 이걸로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. 나머지도 다 똑같이 걸어주면 되겠죠? 이렇게 마이너스 300 정도 이렇게 100%로 놓고 보면은 한 요 정도쯤 올라왔을 때 얘가 실행이 되고 있는 게 보이죠? 이렇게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는 실행이 안 돼요. 지금 안 되고 있죠? 조금 올라왔을 때 안 되고 조금 더, 조금 더 올라왔을 때 한 이 정도쯤 됐을 때 애니메이션이 여기서 지금 실행이 되고 있죠. 자, 그 다음 여기서 뭐 사방으로 나오는 건 좋아요. 이렇게. 근데 얘도 delay를 줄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먼저 얘가 나오고 그 다음 두 번째는 얘, 그 다음 세 번째는 얘, 이렇게 순서대로 나오게 할 수가 있어요. 그것도 여기서 찾으면 되는데 여러분은 모르셔도 됩니다. 그냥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하시면 돼요. Delay가 아마 이걸 거예요. Delay가 써있죠? Delay가 얘한테는 한 0.5초? 0.5초 정도 주고 얘한테는 한 1초 정도 주면은 어떻게 되냐? 저장하고 보면은 올라왔을 때 보이시나요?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이렇게 다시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까지가 연습이고요. 이제 이거를 여러분이 좀 더 연습하셔서 여기에다 적용하면은 끝나겠죠?